가을이 깊어지니까 어때요? 식욕도 좋아지고 운동을 조금 게을리하니까 여기저기 몸에 군살이 막 생기죠. 특히 윗배보다 아랫배에는요, 체지방이 굉장히 잘 쌓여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소홀하면은 바로 방심한 사이에 볼록 똥배가 생기게 되죠. 자, 그래서 오늘은 빼기 힘든 아랫배를 집중 공략을 할 거고요. 이 운동은 역시 유산소 운동도 꾸준히 해주시고요. 식이요법을 또 잘 해주셔야지 이 운동하고 나서 많은 효과가 있을 거예요. 자, 납작하고 아주 납작한 아랫배 만드는 운동 오늘 저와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와 지금부터 납작한 아랫배 만드는 운동 즐겁게 시작해 볼게요. 자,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좌우로 서로 교체합니다. 자, 가위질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배꼽 등 쪽으로 바짝 끌어당기시고요. 허리 하복부에 힘주세요. 발끝 포인트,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반복하세요.
들어 올리시고
자, 이번에는 같은 동작이긴 하지만 다리를 더 들어 올려서 좌우로 크게 스트레칭 했다가 중앙 하늘 위에서 다시 크로스.
일곱, 여덟,
뒷목이 힘드신 분은 머리를 내려놓고 합니다. 아랫배에 계속 집중해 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동작 toe touch 동작으로 들어갈게요. 발끝으로 지면을 살짝 터치 해주세요. 이때 다리가 up down 움직여지실 때 아랫배 복부 쪽 힘 강하게 힘을 주시고 계속 꾸준히 반복을 해주세요. 허리 하단이 매트에서 뜨지 않게 바짝 밀착을 계속 잘 유지해 주시고요. 유지해 주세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길 때 호흡을 후 내쉬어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번에는 조금 더 강력한 효과가 있는 hip raise 동작이에요. 많이 들어 올리려고 하시는 생각보다도 내가 충분히 허리 힘과 아랫배 힘으로 둔근에서 허리까지 최대한 집중적으로 힘을 쓰면서 올리고 내리고 하는 동작이에요. 많이 안 올라간다고 내가 왜 이 동작이 안 되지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시고요. 계속 허리 하단과 하복근 집중적으로 목표하는 근육에 힘을 줘서 들어 올리고 내려주세요. 들어 올릴 때는 호흡을 후 내쉬어주세요. Up, down. 무릎 접어서 끌어당기고, 자, 이번에는 starfish 동작이에요. 팔다리를 좌우로 넓게 열어주신 상태에서 서로 대각선으로 팔, 다리가 이렇게 만나는 동작이에요. 터치. 이때 상하 복부 강화를 시키면서 마찬가지 하복근의 개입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세요. 손은 닿을 수 있는 부분에 터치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후 and down. Up, 접어 들어 올리고 down. 동작이 큰 만큼 네, 요 운동이 좀 강도가 높아요. 상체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려서 최대한 위 아랫배를 꽉 짜주세요.
힘드니까 웃음이 나오네요. 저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 남았어요. 아, 두 가지 동작 남았네요. 자, 엘리베이터 동작이 중간 살짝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발끝 포인트에서 킥킥킥킥킥킥킥킥킥 down. 어, 엘리베이터 올라가고요. 엘리베이터 down. 자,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동작, 앉아서 seated leg lift 동작이에요. 뒤로 살짝 손을 네, 지탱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척추 기립근 힘과 역시 아랫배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고 내리고 lift down 반복해주세요. Up and down. 다리를 들어 올릴 때는 호흡을 후 내쉬고요. 손 짚지 않고도 유지가 잘 되시는 분은 이렇게 손을 뒤쪽으로 손머리 해주시고 up and down 반복. 너무 힘드신 분은 무릎을 살짝 접고 하셔도 좋아요. 자, 잘 따라오고 계시나요? 여러분 파이팅! 조금만 더 기운 내주세요. 자, 한 세트 더 들어갑니다. 라운드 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둘, 넷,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셋, 다섯, 여섯,